아, 네, 네. <clears throat> 사람 가릴 전, 저울 때 형, 그래서 전형. 익숙한 말이죠? 이 전형의 뜻을 그대로 풀어보자면 마치 저울에 올려둔 것처럼 사람을 가려보고 요모조모를 재본다는 의미가 됩니다. 하지만 아시죠? 저울은 종류가 참 많아요. 체중을 잴 땐 체중계, 음식 무게를 잴 땐 대저울을 쓰는 것처럼요. 목적에 따라 쓰는 저울이 달라지고 그 단위가 달라지는 것처럼 전형도 직무에 따라 평가하는 목적에 따라 다릅니다. 그래서 채용에서 이 전형을 빨리 파악해서 전략을 잘 세우는 것도 무척 중요한데요. 오늘 사연도 전형 때문에 고민인 주인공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전직 공시생입니다. 한창 공시를 준비하다 정리하고 이제 사기업에 도전할 예정인데요. 공무원을 준비할 때와 너무 다른 전형 단계가 혼란스럽고 준비할 시간도 충분하지 않은 것 같아 마음도 조급합니다. 사기업의 채용 전형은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까요? 팁을 알려주세요. 예전에 공무원을 준비를 하신 분이군요. 그렇죠. 오랜 기간 공무원을 준비하신 분들은 당연히 사기업 채용을 준비하시는 게 막막하실 수 있어요. 공무원 준비는 필기시험에 올인하는 경향이 있죠. 반면에 사기업은 그 지원자의 다양한 역량을 360도로 평가를 하는 게 우선적인 목표예요. 직무가 다양한 만큼 그 직무를 잘하는 사람을 뽑아야 하니까요. 우선 말씀드리고 싶은 건 마음이 급하신 건 너무나도 이해를 하지만 그래도 좀 내려놓고 한 발짝 뒤에 서서 이 회사, 이 직무의 채용 전형을 조망해 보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전체를 바라보고 어떤 전형으로 구성되어 있고 날 어디서 어떤 측면에서 평가를 하려고 하나 라는 것을 한번 짚고 가시면 회사가 원하는 그것에 훨씬 더 가깝게 준비하실 수가 있다 생각합니다. 이건 채용 담당자의 고민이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그 채용 담당자의 고민을 엿볼 수만 있다면 정말 유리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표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 표는 전형 단계별로 어떤 역량이나 능력을 보겠다 하는 것이 정리된 예시인데요. 보시면 여기 가로축은 전형 단계와 단계별 평가 도구가 있고요. 세로축은 평가하는 역량 혹은 능력을 의미합니다. 보통 이런 설계들이 있어요. 전형 단계별로 역량을 어디서 어떻게 보겠다는 건 전적으로 회사의 결정이죠. 그래도 보통 그 전형 단계나 선발 도구의 기본 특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예상하실 수 있고 추측하실 수 있습니다.
가로축 전형 단계 순서대로 한번 이제 자세히 한번 보면, 여러분 여기 서류 전형이죠. 서류 전형은 평가 도구가 기본적으로는 학력, 전공, 어학, 자격증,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스펙 요소와 자기소개서 이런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서류 전형에서는 회사별로 좀 다를 수 있겠지만, 그리고 보고자 하는 바가 다르다면 확실히 상이할 수 있겠지만, 공통적인 것은 직무 전문성과 제너럴한 업무 수행 역량을 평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별도 이력의 제출 없이 과제만 받는다, 포트폴리오만 받는다 라고 하는 공고가 있을 경우에는 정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스펙이라고 하는 것을 평가 도구로 활용하지 않겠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특히 자기소개서의 경우에는 문항 내용에 따라서 어떤 역량을 본다라는 것이 눈에 보이는데요. 어떤 회사의 자기소개서 항목을 한번 쭉 보세요. 도전을 했던 경험을 쓰세요. 혹은 커뮤니케이션을 했을 때 갈등했던 요소, 그리고 어떻게 해결을 했는지를 쓰세요. 라고 하는 등 어떤 직관적으로 문항에 그 역량이 드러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이런 경우는 우리는 thank you, 우리 정말 좋은 거죠. 아, 이 역량들을 자기소개서에서 보겠다라는 거구나. 그리고 그 역량이 실제 면접 전형, 후속 전형에서도 연결되어 평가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이유는요. 서류에서 봤던 그 경험들, 그 내용들을 더 깊게 물어보고 실제인지 아닌지를 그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그 후속 전형의 특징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렇지 않고 그냥 성장 과정을 쓰세요. 직무 경험을 쓰세요. 입사 후 포부를 쓰세요. 라고 하는 등의 포괄적인 항목으로 자기소개서가 구성되어 있다면 오히려 우리는 이제 좀 머리가 아픈 거죠. 하지만 이 경우는 여러분 직무 경험을 일단 위주로 하되 딱 세 가지의 역량을 중심으로 평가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세 개는 제가 곧 뒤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필기 전형입니다. 필기 전형은 평가 도구는 인적성 진단, 그리고 직무에 따라서 기술 코딩 테스트 이런 것들이 될 수 있을 텐데, 우선 적성 진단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적성 진단은 기본 인지 능력을 평가하는 겁니다. 기본 인지 능력이 뭐냐? 이거는 자료를 읽고 그 자료에서 내용을 추론을 해서 이슈를 만들어내고 그 이슈에 대해서 여러 가지 컨텐츠에서 인사이트를 얻어서 문제 해결 방향을 만들어가는 그 과정. 이것들을 잘 할 수 있는 것이 기본 인지 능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기본 인지 능력은 업무 수행 능력을 예측하는 데 신뢰도가 높다, 그런 높은 평가 도구다라고 잘 알려져 있어서 많은 회사들이 이것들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건 보통 문제를 많이 풀어서 문제 유형에 익숙해지면 평소보다 더 나은 점수를 당연히 받겠죠? 그렇지만 솔직히 그렇게 드라마틱한 점수의 상승은 기대하실 수가 없습니다. 영어로 치면 토플 같은 것 같아요. 기본기가 없으면 쉽게 점수가 오르지 않습니다. 그럼 저희가 어떻게 해야 되죠? 만약에 아직까지는 취업 준비에 시간이 좀 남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지금부터라도 본인이 자료를 추출해서 해석하는 연습을 하시고 인사이트를 얻는 연습을 하셔야 되고, 또 뉴스를 정리하는 습관을 가지셔서 이 뉴스별로 그리고 이 이슈별로 어떤 인사이트가 있고 어떻게 정보를 조합해 나가야 되는지를 생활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트레이닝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기본기가 늘 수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없는 분들은 어떡할까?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시중에 있는 문제 유형들을 다 습득하셔가지고 내가 갖고 있는 원래 나의 기본기를 깎아먹지 않도록 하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인성진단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많은 지원자분들이 되게 어려워하세요. 부담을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인성진단은 그 회사에서 바라보는 인재의 성격, 태도, 조직 적응력을 평가를 하는 건데요. 이것은 여러분 부담 느끼실 필요 정말 없습니다. 왜냐면 이건요, 회사에서 정한 최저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는 사람들만 불합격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일관되게 본인을 잘 전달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언제 불합격이 되나요? 오히려 머리 쓰신다고 내가 평소에 내가 아닌 다른 나, 즉 정말 심하게 열정적인 나, 정말 심하게 도전적인 나로 빙의를 하셔서 응시를 하시게 되면 그 몇백 문제의 유사 문항을 통해서 이 애가 이야기하는 것은 믿을 수가 없어 라고 신뢰도에서 믿을 수 없는 것으로 드러나게 되면 여러분들 탈락합니다. 어차피 그 기준에서 벗어나지만 않으시면 불합격할 일 없으니까요. 마음을 푹 놓고 진단에 응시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 전형 볼까요? 면접 전형이죠. 면접 전형은 평가 도구가 회사마다 정말 달라요. 그렇지만 보통 기술 면접, PT 면접, 역량 일반 면접, 인성 면접, 외국어 면접 이런 것들로 구성이 되죠.
기술 면접과 PT 면접은 직무 역량을 보는 성격이 굉장히 강해요. 과제를 내어주고 풀이를 하고 자, 설명해 보세요 라고 하는 방식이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 최근 이슈되는 개념들, UAM, A포켓 등과 같은 그런 개념들, ESG 같은 개념들, 이런 것들이나 시장에서 포착되는 현상들을 자료로 주고 지원한 직무에 어떻게 구체적으로 전략을 제시할 것인지 등을 과제로 내어주는 경향이 굉장히 큽니다. 그러면 이런 면접을 통해서 우리 회사는 직무 전문성뿐만 아니라 주어진 과제나 자료를 잘 분석해서 그 이슈에 대해서 문제 해결 지점을 잘 찾아내느냐를 보는 분석적 사고, 문제 해결 역량 이런 쪽을 중심으로 평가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평소에 직무를 중심으로 이슈를 정리를 하셔야 되고요. 이것에 대한 전략, 적용 방법들을 정리해 놓는 노트를 만들어 놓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면접 전형에서 역량이나 일반 면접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다면 본인의 직무 경험을 기반으로 해서 문제 해결력, 커뮤니케이션 역량 이런 것들을 본다고 예상하시면 됩니다. 이것은 어떻게 정말 준비하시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건 다음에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서 한번 짚어나가기로 하시죠. 그 다음 전형은 실습 전형입니다. 실습 전형의 평가 도구는 태도평가 그리고 성과평가로 보통 구분이 되는데요. 지금까지 서류나 면접에서 확인했던 역량, 능력들이 실제인지 아닌지를 종합적으로 확인을 하고 또한 조직 적응력, 대인관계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는 건데요. 즉 같이 일하고 싶은 사람인지를 종합적으로 판단을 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습 전형의 경우에는 회사 입장에서는 정말 시간 소요가 많죠. 2개월, 3개월 이런 거니까요. 그렇지만 저희 채용 담당자들 사이에서는 가장 인재를 평가하는 데 효과적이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신입사원 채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현업부서에서도 여러분들이 직무 전문성이 엄청 높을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오히려 같이 일하고 싶은 사람이다 라고 느껴지는 사람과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 조직 적응과 대인관계, 성실성, 혹은 배우고자 하는 의지, 하나를 가르쳐줬으면 두세 개를 하려고 노력하는 그 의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스스로가 보여주는 것, 그것을 주요하게 생각하시고 여기에 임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앞서 말씀드린 전형 단계별로 보는 평가 도구가 다르고 역량이 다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내가 지원하는 그 직무에서는 어떤 역량이 필요할까? 요걸 아는 게 중요하겠죠. 이 역량들은 여러분 어디서 알 수 있을까요? 가장 기본적인 건 다 아실 거예요. 국가직무능력표준 NCS. 여기 들어가 보시면 기본적인 것들은 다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회사마다 직무를 정의하는 것이 다 다르기 때문에 두 번째, 그 회사 관련한 유튜브, 여러 컨텐츠들, 요 설명의 자료 이런 것들을 꼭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 업무의 프로세스를 구체적으로 아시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현직자와 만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현직자를 만날 기회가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기회를 잡으셔야 돼요. 다음에 시간이 된다면 상담을 하실 때 꼭 물어봐야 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질문을 잘하면 정말 많은 힌트를 얻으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알게 된 다양한 역량들 중에서 어디에 집중을 해야 할까가 또 중요하죠. 직무별로 단번에 알 수 있는 스킬적인 부분들, 예를 들면 데이터 활용 툴, 프로그래밍 역량 이런 것들은 여기서는 일단 차치하고요. 굉장히 펀더멘탈한 역량인 공통 역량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원하는 직무에 따라서 그 공통 역량은 정말 다양합니다. 그런데 어차피 여러 단어를 쓰더라도 제 생각에는 세 가지 정도로 귀결하는 것 같아요. 문제 해결력, 의사소통력, 분석적 사고. 이 세 가지로 저는 귀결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회사는 성과를 창출해야만 하는 조직이기 때문인데요. 성과를 낸다는 건 뭐예요? 도처에 깔려있는 조직 내외부에 있는 문제들을 해결해서 이익을 낸다라는 거겠죠. 예를 들어 스태프 조직은 성과를 창출하기 위해서 회사 내부의 이슈들을 해결해 나가는 것이 주 업무일 거고요. 현장 조직이나 MD 조직, 상품 조직 같은 경우는 실제 매출과 연결하는 성과를 만들기 위해서 조직 외부에 있는 이해 당사자들과 이슈들을 주로 해결해 나가는 것이 주된 업무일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이슈들에 대해서 이해관계자들과 의사소통을 정말 잘해야겠죠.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들을 제대로 전달하고, 그리고 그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내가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는 거죠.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는 힘. 그러려면 그 문제가 어떤 걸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쪼개는 사고를 할 줄 알아야 되고, 그것이 바로 분석하는 힘입니다.
많은 회사들에서 이런 것들을 다 다른 용어들로 다 설명을 하시지만 어차피 이 세 가지로 다 귀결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는 게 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 아까 보여드렸던 전형 단계들, 평가 도구들을 쫙 펼쳐놓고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직무에 적용을 해서 이 문제 해결력, 의사소통력, 분석적 사고 등의 공통 역량들을 단계별로 dotting을 해보시는 거죠. dotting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아, 이 단계에서는 이걸 좀 더 집중해야겠다 라고 하는 로드맵이 생기실 거고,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취업 준비는 훨씬 더 쉽고 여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언뜻 보면 참 복잡해 보이는 전형 단계. 회사의 관점으로 역으로 생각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저는 오늘 이런 팁을 드리고 싶은데요. 채용 전형이 너무 길고 복잡해서 감이 안 오신다면 회사의 관점으로 역으로 역량을 공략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취업이 보이는 라디오 취보라 두 번째 고민도 해결해 보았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나 알고 싶은 점이 있다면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 방송에 대한 피드백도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올 거고요. 지금까지 한디였고요. 취보라 친구들, 다음 시간까지 안녕.